테니까 일단 틀어. 야, 공연 시작한다, 야. 아, 난 모르겠다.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에도 스쿼트를 할 건데요. 제가 오늘 할 거는 아카이누입니다. 제가 아까 제가, 제가 올린 영상은 아웃키즈인데 이번 아카이누입니다.
귀여운 녀석.
자, 아카이누 스크립트 어택 뛸게요.
접니다. 들어와.
이렇게 스크립트 지원할 거는 이렇게 현재 주셨고요. 자, 이것도 방, 그때 그 아웃키즈 똑같이 딱 능력을
김희연은? 아, 곧 결정하고 도착한다고 하십니다. 어. 아, 그리고 사장님.
자, 예, 예.
재개발 동생입니다. 어.
는 력 딱 치면은
뭐야? 왜 이거밖에 없어? 아, 그게 죄송합니다.
야, 딱 뜹니다.
아이.
자, 이거, 이거 먼저 해볼게요. 아니, 이건 뭐지?
하여튼 사람이나 짐승이나 맞아야 정신 차리지.
어, 보세요. 용암이 항상 화살이 날라와요. 신기하네. 아웃키즈 때 그냥 뭐, 그냥 있는데 이거 먹을까?
뭐야? 모기약 좀 뿌려. 네.
오, 이거 먹을까? 이야.